어, 지금의 우리나라와 좀 비슷한 그런 시대였던 것 같아요. 아버지 아하스 왕이 다스리던 남유다는 모든 것이 엉망이었어요. 정의가, 공의가, 신앙이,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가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려 있던 아주 엉망진창인 나라였어요. 어리석은 자들과 악한 자들로 가득 차 있던 나라가 아하스 왕이 다스리던 시대의 남유다였어요. 그러면 어리석은 자들과 또는 악한 자들은 어떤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로 가득 찬 나라였을까? 이사야 삼십이 장 육 절과 칠 절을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어리석은 말을 하며 그 마음으로 악을 좋아하여 불경건한 일을 하며 주님께 함부로 말을 하고 굶주린 사람에게 먹거리를 주지 않고 목마른 사람에게 마실 물을 주지 않습니다. 우둔한 사람은 악해서 강계나 꾸미며 힘없는 사람들이 정당한 권리를 주장해도 거짓말로 그 가난한 사람들을 파멸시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온 나라가 이런 사람들로 가득 차 있으니 앞으로 이런 나라가 과연 정상적인 나라로 돌아오는 것이 가능할까 생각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아하스 왕의 아들이었던 히스기야 왕이 왕위에 오르니 왕 한 사람이 바뀌었을 뿐인데 공의와 정의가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고 인간관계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 그 말입니다. 엉망이었던 나라가 한 사람의 지도자가 바르게 선출되고 세워지니 정상적으로 돌아오더라 라는 말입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할 때, 야, 이런 나라가, 이런 사회가 정말로 될까? 안 될 줄 알았는데 아들이 왕위에 오르니 왕 한 명이 바뀌니 그게 되네? 이게 바로 그 당시에 감탄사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히스기야 왕을 비롯한 모든 인물들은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멀리 예수님의 그림자를 보여주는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아무리 질서가 무너져도 한 사람의 옳은 지도자가 나왔을 때 역전의 시대가 열리듯이 히스기야 왕이 보여주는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인생에 들어오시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시면, 예수님 한 분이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 만 사람을 합쳐도 예수님 한 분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니 예수님 그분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왕이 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로 들어오게 되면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첫째로 안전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보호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라고 말씀을 하지요. 우리 인생은 항상 바다의 돛단배에 비유라곤 하지요. 인생의 바다에 광풍이 불고 폭우가 쏟아집니다. 그러나 그 바다를 건너는 작은 배라 할지라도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선장되셔서 들어와 다스리시면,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면 광풍과 폭우야 멈춰라 하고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풍랑을 잔잔케 하는 기적과 역사 속에 우리 인생의 모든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은혜, 지켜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젯밤에도 믿음을 가지고 잠들었습니다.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겠느냐? 이거는 세상 사람들의 말이고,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오늘 밤에도 하나님께서 졸지 않고 지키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 위에 안전함을 느끼며 평안하게 잠드는 줄 믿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우리 다 함께 고백을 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우리를 지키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는 안전하게 보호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김기성 목사님의 당신의 친구는 안녕한가 라는 작은 소책자가 있습니다. 이 책자의 백육십칠 페이지와 백육십팔 페이지에 보면 이런 글이 실려 있습니다. 러시아 정교회의 수장인 키릴 총대주교는 설교를 통해 러시아의 젊은이들에게 용맹하게 전쟁터로 가서 병역의 의무를 다하라면서 병역 의무를 수행하다 죽는 것은 타인을 위한 희생이기에 천국에서 영광과 영생을 누린다고 했다. 조국을 위한 희생을 통해 자신들의 죄를 다 씻을 수 있다고도 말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타락한 서방 세계에 맞서는 러시아의 신성한 전쟁이고 신성한 질서를 해치는 적들에 맞서 싸우는 것이야말로 신에 대한 사랑이라는 말이다. 이렇듯 러시아 정교회는 오히려 전쟁을 부추기고 있다. 권력 욕망에 사로잡힌 정치와 종교가 손을 잡을 때 세상은 위험해진다. 욕망의 신성의 광의를 덧입히는 것은 모든 제국주의자들의 전략이 아니던가라는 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침략 전쟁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전쟁으로 둔갑시키는 것도 종교 지도자들이 하고, 그런 전쟁에 젊은이들을 몰아넣는 선동도 누가 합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합니다. 나라를 망쳐가고 있어도 괜찮다고 하는 선동도 종교 지도자들이 합니다. 안전하겠습니까? 안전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오직 안전하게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름 캠프 때에도 이 무더운데 그 산상을 찾아 올라가는 이유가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들어와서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시면 그 인생은 참으로 안전하게 보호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당당한 인생이 되고 질서가 바뀌고 그리고 당담한 당대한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 인생에 들어오시면 우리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왕이 되시면 활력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안식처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많은 고통과 어려움들이 찾아와 우리 인생의 대지가 메말라가고 사막화 현상이 일어나곤 합니다. 여러분, 이런 인생, 메마른 인생, 누가 생수가 되어주시고 생수가 솟아나게 하시고 염려, 걱정, 근심으로 사막화되어가는 이런 인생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그늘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다시 새 힘을 솟구치게 하는 생수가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김소영 씨의 요즘 저는 아버지께 책을 읽어드립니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펼치자마자 프롤로그에 아버지와 가족의 상황이 어떤지를 설명해요. 이천십 년 이월 산책을 나가시던 아버지가 집 앞에서 미끄러졌어요. 뇌와 몸을 연결하는 경추 삼, 사 번에 골절을 입었어요. 목 아래로 신경이 마비돼서 전혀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십삼 년 동안 이 책을 쓰는 그 순간까지 좁은 병상에 갇혀 먹는 것부터 배설하는 것까지 아버지의 일상은 모조리 타인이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인생이었어요. 엄마는 십삼 년 동안 그런 아버지를 간병하니까 지칠 대로 지친 것이죠. 하나님이 있다면 삿대질이라도 하고 싶다며 당신의 운명을 한탄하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나는 사랑이니 너희도 사랑하라 라는, 사랑은 언제나 고난을 이긴다, 이긴단다라는 하, 후반부의 글에 보면 이게 역전이 되는 글이 올라옵니다. 정말 희망이 없는 그런 가정이었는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천십 년 아버지의 수술 후 퇴원을 준비하는 엄마에게 담당 의사 선생님은 재정 상태를 물으셨다고 한다. 이런 환자가 집안에 있으면 삼 년 안에 가족들끼리 원수가 된다면서 말이다. 십삼 년이 지난 지금 우리 가족은 여전히 서로 사랑하고 돌보고 애달파하면서 살아간다. 많은 시간 아버지를 돌보아온 엄마와 막내 동생은 의사가 다 되었다. 그뿐인가 일 급 장애인 아버지를 모시고 전국 각지를 스물다섯 번이나 여행했다.
팔십사 세 할아버지부터 열두 살 막내 조카까지 온 가족이 명절이나 생일이면 빠지지 않고 모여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으며 선물을 주고받는다. 지난 십삼 년은 매 순간 힘들었지만 돌아보면 그 시간이 쌓여 우리 안에 숨어있던 지혜와 용기, 그리고 가족에 대한 굳은 사랑의 존재를 밝혀주었던 것 같다. 요한복음 속 예수님의 메시지는 나는 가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였다. 어쩌면 사고 이후 아버지의 침상 곁에는 예수님이 앉아 내내 우리에게 귓속말로 일러주고 있으셨는지도 모르겠다. 언제나 사랑이 고난을 이긴단다라는 글입니다. 여러분, 의사가 염려하는 가정이에요. 그 아버지와 같은 사지를 못 움직이는 환자가 있으면 삼 년 안에 재정 문제로 인해, 병원비 문제로 인해 온 가족이 파탄난다는 것이죠. 그런데 십삼 년이 흐른 지금 의사 선생님이 예상했던 것과는 정반대의 삶을 이 가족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가능한 것입니까? 여러분, 왜 이 가정이 사람들이 예상한 것하고는 너무나 다르게 행복하고 사랑이 꽃피는 가정으로 살아갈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침상 곁에 누가 앉아 계셔요? 예수님이 내내 앉아 계셔서 모든 가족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언제나 사랑하면 사랑하면 사랑이 고난을 이긴단다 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함께 하시면 이렇게 활력을 얻고 새 힘을 얻고 늘 다시 시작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가정의 인생에 예수님을 한 중앙 중심 왕의 자리에 양, 자리를 양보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인생이 역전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왕이 되시면 가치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존귀한 자로 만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아멘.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 삼십이 장 칠 절에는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항상 악한 일을 한다 했어요.
그러면 존귀한 자는 어떻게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그릇을 존귀하게 변화시키셔서 존귀한 사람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왕이 되셔도 현실적으로 내 인생에 변화되는 것은 없습니다. 내가 단숨에 예수를 믿는다 해서 직장에서 진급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해서 당장 내 환경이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내가 믿는다 해서 하루아침에 나의 외모가 변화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내 인생에 들어오시면 내 성품에 존귀한 그릇으로 입혀주십니다. 옛날에는 내 성품이 늘 짜증내고 화내고 부정적이고 다른 사람 비판하는 거 좋아하고 항상 거칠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내 인생에 들어와 내 중심을 어루만지시면서부터 서서히 내 성품이 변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감지합니다. 어느덧 내 말이 고와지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말이 나가고 내가 어느덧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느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를 존귀한 그릇으로 성품의 변화를 통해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처럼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존귀하게 변화시키신 사람은 끊임없이 존귀한 자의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존귀한 자의 말을 하고, 끊임없이 존귀한 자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뭔가를 통해 인생의 역전을 구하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을 역전시키시는 것은 다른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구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라나는 아이들도, 사춘기를 지내며 속을 썩이는 중고등부도, 그리고 아직도 철이 들지 않은 우리의 청년들, 자녀들도 다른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실 때 그들의 인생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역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이 당당해지고 사람이 변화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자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시대는 예수님 없이도 공부만 잘하면, 예수님 없이도 좋은 대학에만 가면, 예수님 없이도 좋은 사람만 만나면 인생이 변화되리라 기대하고 있는데 그런 기대는 절대로 충족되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떠나서는 그 어떤 가지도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라 비틀어 죽을 뿐입니다. 이승우 작가의 사막은 샘을 품고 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한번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은 책입니다. 이 책 백삼십칠 페이지부터 신의 일식이라는 글이 나옵니다. 조금 어렵지만 이런 말입니다. 사람을 지적으로 성장시켜야 할 문학과 철학, 심지어는 신학까지도 신이 없다라고 결단하면서 살아가기를 요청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부재의 시대다라는 것이죠. 이에 대해 하이데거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현대는 기존의 신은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부재하고 새로 올 신은 아직 다가오지 않았기 때문에 부재한 시대다. 이 자리를 차지한 것은 공허다. 신을 잃었다는 것은 모든 것을 전부 잃었다는 말과 동의어다. 뭐라고요? 신을 잃었다는 것, 하나님을 잃었다는 것은 모든 것을 전부 잃었다는 말과 동의어라는 것입니다. 곧 우리 존재가 더 이상 유의미하지 않다는 말과 같다. 왜냐하면 신은 우리를 존재하는 근거이기 때문이다. 존재의 근간이고 이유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생명의 원천과의 관계가 두절된다면 어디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겠는가? 신마저 잃은 마당에 무엇을 더 잃을 수 있겠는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존재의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계셔야, 그래야 우리 삶도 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셔야 삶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은 없다, 하나님은 부재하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의미를 잃은 마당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이 없는 듯한 그 무의미한 인생을 살아가서 되겠냐 그 말입니다.
여름 캠프가 올 때마다 중고등부 학생들을 둔 부모에게, 부모님에게 제가 반복적으로 말합니다. 아들 학원 이, 삼 일 빠져도 아무 일 일어나지 않습니다. 학원 선생님이 아들을 책임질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 딸도 학원 강사지만 학원 강사가 우리 딸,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책임지는 거 아닙니다. 누가 책임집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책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제발 자유하십시오. 그 학원에, 학교에, 실력에, 공부에 자유하라 그 말입니다. 최선을 다하되 예수님을 만나야 할 시간에 학원에 가서 앉아있으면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자녀들은 예수님을 만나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들이 알아서 신앙생활 잘하고 자기들이 알아서 성실해지고 자기들이 알아서 변화되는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야 할 것입니까? 어떻게 예수님과 거리가 멀어진 자녀를 부모가 앞장서서 만들고 있습니까? 그런 거 안 가도 돼. 그런 걸 안 가도 되기는 뭐가 됩니까? 그런 데에 가서 은혜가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곳에 가 있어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것 아닙니까? 안 간다고 해도 잡아 끌고 갔다가 그 자리에 앉혀놔야 하는 몫이 아버지 어머니의 몫인 것입니다. 아버지가 되어서 다른 것에 큰 소리 치지 말고 아들을 딸을 못 가게 하면 학교에 전화 걸어서 선생님에게 따지더라도 당당하게 자기의 자녀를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에 보낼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게 이 시대가 원하는 아버지의 상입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김준곤 목사님의 백문일답이라는 유명한 고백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청년들을 모아놓고 노령의 목사님이 질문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삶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미움을 사랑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쁜 사람이 좋게 되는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행복한 가정이 되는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청소년들이 새로워지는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이 살기 좋은 세상, 거룩한 도기가 되는 원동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우리 젊은이에게 꿈과 희망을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우리의 고민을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우리의 고민을 해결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청년들의 가슴에 심겨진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이 땅에 훌륭한 목사님들과 훌륭한 장로님들과 훌륭한 기업가들과 훌륭한 성도들을 배출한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 한가운데 활활 타오르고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그들의 인생을 사로잡아 새롭게 하고, 부패한 것으로부터 새롭게 하고, 죄악된 것으로부터 일으켜 새롭게 하고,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비전이 있는 젊은이로 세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뜨거운 여름 팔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팔월 한 달을 지내면서 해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열망과 불길이 식어졌다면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삶 가운데 활활 타오르게 하는 것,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 자리를 사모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의 인생을 다시 새롭게, 우리의 자녀를 다시 새롭게, 우리의 가정을 다시 행복하게 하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서겠습니다.